지난 파일에서 이런 거 했었잖아. 여기 crosstab 테이블, 매트릭스 테이블 이렇게 있고 이쪽에 열머리에 품명이 있었고, 그치? 이렇게 뭐 품명이든 뭐 직원명이든 하여튼 있었단 말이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행머리에서는 뭐 또 여기가 품명이고 여기가 직원명이든가 이렇게 있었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A란 품목을 B란 직원이 뭐 몇 개, 100개를 팔았다. 뭐 여기서 이 직원이 무슨 품목을 뭐 200개 팔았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테이블로 만들었었지. 요거 행렬 매트릭스를 행방향 테이블로 만들었었단 말이지. 요것도 요거하고 유사하잖아. 유사한데 문제는 이때 이거 할 때는 이렇게 하나 유일한 값이 하나씩만 있었단 말이야. 그치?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찾아낼 것은 A라는 작업이 시작 날짜가 4일이야. 이것도 찾아내야 되고 종료 날짜가 8일이야. 그 A라는 작업의 시작 날짜와 종료 날짜를 빼낸다 말이지. 그리고 여기서도 또 A라는 작업이 또 있는 거야. 여기서 시작 날짜 11일, 종료 날짜 13일이야. 요걸 빼서 이렇게 행방향으로 정리를 하고 싶다 이거지. 근데 여기 문제는 지금 여기 테이블은 X라는 표시를 하면은 조건부 서식에 의해 가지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라 하고 해놨단 말이지. 그럼 여기 조금 빨간색이 있는 데는 전부 X라는 문자가 들어있는 거란 말이지. 근데 여기서 문제는 요거 앞에 거만 필요하단 말이야. 시작 날짜하고 종료 날짜만 필요하단 말이야. 요 중간에 X, X, X 이건 필요 없다 이거지. 요걸 어떻게 제해버리고 요거 빼고 요거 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시작 날짜 빼고 종료 날짜 빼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시작 종료. 요것도 시작 종료. 그렇지 않으면 이게 전부 A라는 작업에 이것도 걸리고 이것도 걸리고 이것도 걸리고 다 걸리고 또 시작과 종료가 구분도 안 되고 그런 문제가 있네. 재밌지 않겠어? 한번 해보자고.
우선 요거 하나만 따져보자고. 여기에서 요거는 이렇게 전부 요거 한 행만 따져보자고. 한 행. 요것이 X란 문자가 들어있으면은 요걸 표시한다. 요거 if 요것이 들어있으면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 빈 문자로 한다. 그지? 이렇게. 그럼 이렇게 들어가야지. 지금 문제는 요거 앞에 거 요거 하고 요거만 쓰겠다 이거지. 근데 이게 요게 시작 날짜고 요게 종료 날짜인데 여기도 막 역시 마찬가지. 이게 시작 날짜고 이게 종료 날짜야. 아, 요거 중간 걸 빼버려야 되는데. 그리고 시작과 종료를 어떻게 구분하냐고. 아, 참. 헷갈리네. 그게 문제네. 배열의 재미를 가지면은 이렇게 저렇게 해보게 돼. 자, 이렇게 해보자고. 여기에서 요것에 요거 지금 전체 하나의 행만 지금 해보자고. 하나의 행 하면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요것을 이제 뭐하고 비교하냐면은 요 값이 각각의 셀의 값이 요거하고 똑같냐 하고 이제 물어보는 거야. 여기서 두 번째 배열은 요거 두 번째 셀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배열의 셀의 개수는 배열 요소의 개수는 같아야지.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더 추가해가지고 그러니까 배열의 개수는 똑같은 거야. 근데 한 칸 밀린 거지. 요것이 같으냐고 물어본 거야. 그럼 여기서 if 함수를 써야 되겠지. 요것이 같으면은 각각의 셀의 값이 같으면은 요 값을 그 작업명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은 빈 문자로 해라. 뭐 이렇게 했다고 치자고. 그러면 이렇게 나오네. 하여튼 어떤 변화가 생겼어. 그럼 지금 여기서 시작하는 것이 이제 어떤 패턴을 찾아보면 되는 거지. 가만히 있어봐. 시작하는 데가 요건데 요거 시작한 날짜 앞이 비었구나. 또 요것도 시작한 날짜 보니까 시작한 날짜 앞이 비었네. 비었구나. 그럼 가만히 있어봐. 이걸 나타나는 것을 요걸 아니면이라고 하자고. 아니면 이렇게 각각의 셀의 값이 틀리면은 표현을 해라. 그러면 이렇게 됐네. 심플하게 됐네. 그러면 여기 바로 요거네. 요거, 그지? 바로 시작한 날짜 바로 앞에 여기가 조건이 맞네. 요거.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 시작하는 날 바로 앞에가 이렇게 들어와 있네. 그리고 뒤에 요것이 종료되는 거 여기 들어와 있네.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표현해 볼까? 이렇게 해서 요거를 그 조건을 두 개를 만들자고. 요것이 다르고 요것이 다르고 그리고 and지 and. And를 and 함수 쓰지 말고 배열 작업이니까 곱하기를 해가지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것이 첫 번째 것이 요것이 빈 셀이냐 하고 이렇게 물어보자고. 그러면 앞에 것만 나타났네. 앞에 것만. 요거 시작일자 나타났네. 시작일자. 시작일자는 여기에서 플러스 1을 해주면 되겠지. 요거 나중에 날짜 배열에 접근해 가지고 플러스 1을 해주면 시작 날짜가 하루 이렇게 여기에서 하루 이전되니까 똑같지. 그럼 시작 날짜가 딱 떨어지게 되지. 종료 날짜는 요거하고 똑같이 하면 되겠다. 여기서 카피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주고 여기에서 요거를 요것이 아니면 그러면 또 이제 요렇게 됐다. 오케이, 오케이. 요거지, 요거. 종료. 이거 종료야. 종료는 딱 떨어지네. 그지? 종료는 딱 떨어져. 요걸 사용하면 되네. 그지? 오케이, 오케이. 요걸 그대로 응용을 하면 되지. 요거 이제 하나의 행만 해봤지만 요 전체 행을 가지고 처리하면 되겠지. 근데 이제 복잡해지니까 let 함수를 쓰자 이거지. Alt Enter A는 요 테이블 전체 요 범위 요거 아까 테스트 할 때 하나의 행으로 했지만 여러 개 행을 다 포함시킨다 이거지. 콤마 치고 Alt Enter 그 다음에 B도 콤마 치고 요거 보조 배열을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한 열 밀려 가지고 똑같은 배열 사이즈는 똑같아야 돼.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Alt Enter C는 요거 작업명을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Alt Enter 그 다음에 여기서 D라고 하자고. D. 그럼 이제 TOCOL 함수에 의해 가지고 결과가 하나의 열로 쏙 들어오게 한다 이것이. TOCOL에 여기다가 이제 어떤 배열을 잡아넣느냐, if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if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여기서 if 안에서 또 두 개의 논리식이 true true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럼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곱하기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그래서 요것이 만약에 true가 되면은 두 개, 요 두 개의 논리가 그러면 여기서 C를 쓰고 그렇지 않으면 빈 문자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if 함수에서 논리식 첫 번째 것이 뭐냐면 A하고 B가 다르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논리식은 A가 빈 문자일 때, 그러면 C를 주고 요걸 준다. 이렇게 한 거지. TOCOL까지 된 거지. IF 함수 됐고 TOCOL 됐고, 그다음에 콤마 치고 Alt Enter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필터를 해야지. FILTER 빈 문자를 없애야지. 여기에서 D를 첫 번째 매개 변수로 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논리식 D의 값이 빈 문자가 아닐 때 가로치고 가로치고, 그러면 엔터. 오케이, 딱 떨어졌네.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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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 다음에 이제 시작 날짜. 시작 날짜는 요걸 그대로 카피하자고. 이걸 그대로 카피해서 붙여놓고, 여기에서 여기다 하나를 더 이제 만들어야 되겠구나. Alt Enter 쳐가지고 calendar니까 그냥 F라고 하자고. F. 요걸 주자고. 요거 날짜를 주는 거야. F 콤마 찍고 C 대신에 이 작업명이 아니고 날짜를 주는 거지. F 아까 한 칸 밀려야 된다 그랬잖아. 시작한 날짜가 여기다 플러스 1을 하면 하루가 이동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가지고 요것이 오케이 됐어. 그대로 엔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날짜가 됐잖아. 그지? 요거를 날짜를 바꿔. 컨트롤 시프트 3번. 오케이. 그 다음 종료 날짜. 요것도 카피 그대로 해가지고, 카피해서 여기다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요거만 바꿔주면 되지. 요거만 바꿔주면 된단 말이야. 이렇게. 요거를 아닌 거, 빈 문자가 아니고, 그러면 그대로 되네. 오케이. 엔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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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러면 요것도 컨트롤 시프트 3번 키 됐네. 여기가 하루가 옮겨졌는데, 그래서 여기 D가 E가 여기 21인데 21이네. 아, 여기 요거 하루 플러스 한 걸 빼야 돼. 요거 플러스 한 걸 빼야지. 이렇게. 이렇게 됐어. Good, good, good. 됐지? 그럼 여기다 한번 해볼까? 여기다가 한번 X를 한번 넣어볼까? 여기다. 바뀌었지? 바뀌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를 더 넣어볼까? X, X, X.
오케이. 그럼 요거 하나가 밀려가지고 컨트롤 시프트 3번. 오케이. 오케이. 잘 되네. 잘 됐어. 잘 됐어. Good이네. 어우, 엑셀 마스터. 근데 이거를 한 셀에 합치기가 곤란해, 이거는. 왜냐하면은 이 시작 날짜하고 종료 날짜하고 이 배열의 요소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한꺼번에 할 수가 없네. 요것을 만약에 요거하고 시작 날짜까지만 한다고 치면은 할 수도 있지만 종료 날짜가 이거 서로 어긋난단 말이지. 그래서 곤란한 거지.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다가 삽입을 하고 여기다가 천상, 여기는 작업명, 시작 일자, 종료 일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럼 아주 훌륭한 스케줄러가 된 거야. 그래도 궁금할 거니까 한번 해보자고. 자, 여기서 자, 합쳤어. 자, 여기 F라는 것을 여기 요거 하나가 더 갖다 날짜 행을 하나 집어넣고 task 여기 이제 작업명이야. TOCOL 해가지고 요거 똑같이 하고 start 이렇게 됐단 말이지. 날짜에서 플러스 1 시켜주고 이렇게 하고 end 날짜 end는 역시 TOCOL 칼럼 방향으로 배열을 바꿔가지고 요거 아까 했던 것들 다 기억하지? 요거 A가 빈 문자가 아니고 F 그 다음 날짜, 그러면 날짜를 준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서 테이블을 이제 HStack하고 task하고 start하고 end하고 합쳤단 말이지. 그러면 요게 filter를 보면은 start로 filter를 여기서 task에서 테이블을 task로 filter를 해봐. Task로 filter를 해. 그럼 이렇게 두 개만 나타난단 말이지. 시작 일자하고 작업명만 나타나는 거야. 그 다음에 다시 요번에는 요거를 filter를 뭐로 하느냐 하면은 start로 한번 해봐. Start. 역시 마찬가지. Start하고 시작 일자하고 작업명하고 같은 행에 걸려. 근데 이제 종료 일자는 걸리지 않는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 종료 일자를 요번엔 이제 end 가지고 filter를 한번 해보자고. End, end, end 가지고 filter를 했더니 이렇게 되지. 요거는 별도로 놓는 거야. 종료 일자. 그럼 대체 왜 그러지? 다시 궁금한 건 봐야지. 이 filter를 요걸 없애버리고 테이블을 한번 그냥 그려보자고.
테이블을 그리면은 그럼 이제 필터 안 된 상태에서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거야. 엔터. 그럼 이렇게 됐잖아. 시작일자하고 종료 작업명하고 이건 같잖아. 그지? 이거 같지? 같은 행에 걸린단 말이야. 근데 종료일자는 다른 행에 걸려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A가 빈 문자가 아닌 거 필터하면은 얘는 다 숨어버리고 마는 거지. 그지? 이건 논리적으로 맞잖아. 이 시작 날짜는 종료, 저 시작 날짜하고 종료 일자는 별도로 놓는 거니까. 그럼 만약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자, 여기서 필터를 한번 하자고. 필터를 하는데 테이블을 필터를 한다. 필터 조건을 두 개를 하는 거지. 어떻게 하냐? 곱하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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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 and로 걸리는 거지. Task가 빈 문자가 아니고, 그 다음에 and가 빈 문자가 아닐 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Calculation error가 나타나는 거란 말이야. 될 수가 없어. 이거 하고 요거 그럼 플러스로 한번 해볼까? 이거나 이거나 OR로 연결해서 그럼 이렇게 되지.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요 테이블, 요걸 하나의 테이블로 하고, 그 다음에 요걸 별도로 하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필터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요것도 필터를 별도로 한다. 그러면 되겠는데? 그렇지 않겠어? 요거 필터해서 빈 문자 싹 없애고, 요거 빈 문자 싹 없애고, 별도로 한꺼번에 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은 그러고서 합치면 되겠다. 그지? 그럼 조금 생각해보면 돼. 생각해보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해보자고. 여기에서 and까지 한 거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테이블 1을 하나 만들어. 테이블 1. 테이블 1. 요거를 HStack으로 task하고 start, end를 빼버리고 두 개의 열, 두 개의 열만 가지고 HSTACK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Alt Enter. 테이블 2. 요게 이제 필터를 하는 거지. HSTACK. 그래가지고 이게 테이블 1을 필터를 한단 말이지. 테이블 1. 테이블 1은 지금 열이 두 개 있는 거야. 테이블 1을 필터를 하는데 필터 조건은 task가 빈 문자가 아니면은 필터를 해라.
클릭해가지고 filter를 하나 했고, 그 다음에 또 filter를 또 하나 한단 말이지. 요거는 마지막 종료 일자를 가지고 한다 이거지. and를 하는데 and가 빈 문자가 아닐 때. 그래서 이렇게 콤마 치고 Alt Enter. 이거 필요 없지? 이거 필요 없어. 그러면 테이블 2를 한번 그려볼까? 테이블 2. 테이블 2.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되는 거지. 그렇지? 됐지? 오, 됐네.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요것도 여기, 이것도 잡아넣자고. 여기다 별도로 쓰지 말고, 여기다가, 요거에다가 VStack으로 해서, VStack으로 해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열머리를 배열 상수를 사용한다. curly bracing 열고 curly bracing 닫고 콤마, 그리고 그 안에다가 문자열 정보로 작업명, 그 다음에 시작일자, 그 다음에 종료일자. 잘 된다. 잘 되고 있어. 그 다음에 테이블 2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총 기간을 한번 넣어볼까? 총 기간. 여기에다가 총 기간을 넣으려면 HSTACK을 해가지고 HSTACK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처음에는 빈 문자로 해주고, 두 번째는 총 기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총 기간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max 함수를 써가지고 종료값에서 종료일자에서 가장 큰 것을 찾으면 되지. 그럼 종료일자는 end지. 그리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minimum, 그리고 요거를 시작일자에서 가장 작은 날짜, 그지? 그러면 요거 start. 그리고 날짜 계산할 때는 마이너스 해주고 플러스 1을 해줘야지. 1. 오케이. 그러면 VStack. 오케이, 됐을까? 엔터. 아, 됐네. 요거 지금 서식이 날짜 서식이 돼 있으니까 요걸 일반으로 바꾼다. 컨트롤 shift 물결 문자. 오케이. 28일이네. 28일. 28일 되나? 이렇게 볼까? 여기서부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28일인가? 오케이, 28일. 그지? 28일. 오케이. Good. 여기까지 다 됐네. 오케이, 오케이.